수험생 여러분, 어, B형 삼십 번 문제 풀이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칠월 시험 이후에 B형 삼십 번 문제 또는 이십구 번 문제 출제되면 킬러 문항이, 그쵸? 자, 유월 이전부터 자, 범위가 추가되는 부분이 공간도형입니다. 그쵸? 특히 공간도형의 문제는 어, 칠월 이후 시험에서 전형적인 킬러 문항으로 대개 어, 주관식 이십구 번 또는 삼십 번에 배치되는 그러한 형태의 문제고요. 자, 공간도형의 문제는 최근의 문제가 대부분의 경우가 이면각 또는 정사영의 문제로 거의 집약되고 있습니다. 자, 유형이 거의 고착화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 유형의 대표적 케이스죠. 원래는 이십구 번에 많이 나오는데, 자, 이번 칠월 모의고사는 삼십 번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문제 한번 먼저 볼까요? 자, 평면 알파가 자, 구하고 A에서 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이인 구입니다. 그리고 평면 알파 위에 A를 꼭지점으로 하는 자, 한변 길이가 이 루트 삼짜리 자, 직각이등변 삼각형이 에이비씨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오에이와 오에이와 오비와 오씨가 자, 구하고 자, 만나는 점이 두 개가 생기죠. 자, 왜냐하면 구의 중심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주의 중심을 관통하기 때문에 자, 만나는 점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자, 더 멀리 있는 점을 E하고 F라고 하면은 삼각형 디이에프는 구면 뒤쪽에 형성될 겁니다. 그렇죠? 자, 라고 했을 때 삼각형 디이에프의 디이에프의 자, 삼각형 오비씨 위로의, 그렇죠? 오비씨 위로의 자, 정사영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 오비씨 위로의 정사영은 자, 우리가 이걸 우리가 지금 S라고 했습니다. S라고 했을 때 백 에스 제곱 구하시오. 이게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자, 이놈을 우리가 자, S-라고 하면 자, S가 지금 정사영이죠. S는 자, 원래 넓이 S- 코사인 세타, 바로 이 세타가 바로 뭡니까? 이면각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자, 두 가지를 구해야 되는 겁니다. S- 원래 넓이하고 자, 두 명이 이루는 각, 즉 디에프하고 오비씨가 이루는 각을 구해야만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 문제에서 굉장히 자, 핵심적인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봅시다. 자, 오에이가 원과 다시 구와 만나는 게 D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오비가 다시 만나는 점이 뒤쪽에 만나는 게 E입니다. 근데 앞쪽에서 만나는 점을 E-라고 한번 해봅시다. 마찬가지죠. 오씨가 자, 구의 D, D에서 만나는 게 자, F라면 앞쪽에서 만나는 걸 F-라고 부릅시다. 자, 라고 한다면 자, 삼각형 자, 사면체 오디이에프와 사면체 오에이 에프 는 자, 합동입니다. 그렇죠? 그 얘기는 뭘 의미합니까? 자, 삼각형 에이 이 에프 가 에이 이 에프 가 삼각형 디에프와는 무슨 관계에 있다? 평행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자, 이거보다는 이걸 대신해서 삼각형 A E F-를 자, 이용하여 접근하고자 합니다. 요게 자, 서로 평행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게 이 문제의 가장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라고 한다면 자, 이, 자, 우리가 관심되는 건 이제 더 이상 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어디에서 보면 되는 겁니까? 자, 사면체 오에이비씨를 다시 한번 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면체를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자, 다음과 같은 사면체를 형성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여기가 자, A, O, B, C의 사면체가 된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이 길이가 이 루트 삼입니다. 그렇죠? 여기가 현재 이입니다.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 나옵니까? 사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도 자, 사 나옵니다. 맞죠? 자, 그럼 이 길이가 얼마 나오죠? 직각 이등변 이 루트 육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로부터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로부터 자, 각각 오비하고 오씨 선상의 중점이 각각 얼마입니까? 거리가 이인 점이니까 자, E 와 자, F-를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라고 했을 때 자, A, E, F-, 자, 이 삼각형을 자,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정사형시키고자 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주어진 삼각형 자, A, E, F- 무슨 삼각형 나오죠? 자, 이등변 삼각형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먼저 자, A, E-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의 자, 단면을 잘라보면 이렇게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여기가 얼마입니까? 자, 이고 여기가 A고요. 여기가 얼마죠? 이 루트 삼이랍니다. 자, 여기의 길이가 사입니다. 그렇죠? 직각삼각형이죠. 여기에 중점이 현재 얼마입니까? 이 다시죠. 그렇죠? 그래서 자, 이렇게 연결하면은 자, 역시 여기도 이고요. 그렇죠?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입니다. 여기도 현재 얼마가 되죠? 자, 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 이 각이 현재 얼마입니까? 이 각이 삼십 도인데 수선 내리면 자, 요 길이가 현재 얼마입니까? 여기 역시 일이죠. 여기 역시 똑같이 얼마 된다? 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A 이 다시도 A 이 다시도 자, 이가 되고요. 똑같이 A F 다시도 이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이 에프 다시는 이 다시 F 다시는 자, 주어진 삼각형의 중점 연결했으니까 여기 절반이 나오죠? 자, 루트 육짜리가 나오면 자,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주어진 삼각형은 다음과 같이 형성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길이가 이고, 자, 이 길이가 이입니다. 여기가 A입니다. 여기가 이 다시 F 다시입니다. 여기가 루트 육입니다. 그렇죠? 라고 본다면, 자, 수선 내려주면은 여기는 얼마 나오죠? 이분의 루트 육 나옵니다. 맞죠? 자, 그래서 자, 높이가 얼마 나옵니까? 자, 우리가 계산해보면 루트 자, 사 마이너스, 자, 계산하면은 얼마 나오죠? 자, 이분의 삼 나옵니다. 그렇죠? 자, 계산하면 이분의 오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높이가 이분의 루트 십 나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넓이가 얼마 나옵니까? 그래서 자, 넓이 S 다시는 이분의 일의 루트 육 곱하기 이분의 루트 십. 자, 이렇게 나오면 자, 얼마가 되죠? 이분의 자, 루트 십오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주어진 넓이가 이 루트 십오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번엔 이제 자, 뭐 구해야 되죠? 바로 A E F 와 뭐가 이루는가? 자, 오비씨가 이루는 각을 자, 구해줘야 합니다. 맞죠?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자, 얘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얘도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렇죠? 이것도 이등변입니다. 수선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맞죠? 자, 수선 내용 비씨의 중점은 N, 자, 이에프 중점은 N이라고 하면은 자, 우리는 어떤 단면을 자르면 되죠? 요 단면을 자르면 됩니다. 그렇죠? 요 각과, 그렇죠? 자, 뭡니까? 요 놈과 요 놈이 이루는 요 각이 우리가 이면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오에이엠의 단면을 잘라주시면 다음과 같은 자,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O하고 A의 길이는 자, 얼마 나오죠? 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자, A에서 자, M까지의 길이는 A에서 M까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무슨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중점 내리면 수선의 발이죠. 그렇죠? 자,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자, 이 루트 삼. 자, 여기가 얼마 나왔습니까? 이 루트 육 나오죠. 그렇죠? 여기가 얼마죠? 자, 루트 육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얼마 나옵니까? 역시 자, 루트 육 나옴을 자, 확인할 수 있게 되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 봅시다. 자, 요 길이가 이제 얼마다? 루트 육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그렇죠? 지금 N은 여기에 중점에 형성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 요게 자, 요게 지금 얼마예요? 요게 이고, 자, 요게 루트 육이니까 여기에 길이는 얼마 나옵니까? 루트 십이 나옴을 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자, 이게 지금 뭐예요? N이죠? 그러면 자, 에이엔 바로 이거죠. 이놈하고, 그렇죠? 이놈하고 누가 이루는 각입니까? 자, 이 삼각형. 요게 지금 바로 삼각형 오에이비 위에 있는 자, 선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과 요것이 이루는 이각 세타라면 이각만 구하면 자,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자, 얘가 루트 십이죠. 여기가 지금 정확히 중점이랍니다. 자, 이렇게 내리면 여기도 중점 길이 얼마 나오죠? 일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요각을 우리가 알파라고 하면은 요각 알파가 돼요. 요 알파에 몇 배가 돼요? 이 배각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코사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이 알파에서 얼마 나오죠? 자, 이, 자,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배각 공식을 이용하면 바로 쉽게 구할 수 있죠. 근데 코사인 알파가 얼마입니까? 자, 루트 십분의 루트 육 나옵니다. 그렇죠? 코사인 알파는 자, 루트 오분의 삼입니다. 자, 정리하면 이 배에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오분의 삼 마이너스 일 얼마 나와요? 오분의 일 나옴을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봅시다. S는 S 다시 자, 코사인 세타에서 S 다시가 얼마였어요? 이분의 루트 자, 십오였고요. 그쵸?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얼마입니까? 오분의 일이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십분의 루트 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고로 자, S의 제곱은 얼마나 나옵니까? 백분의 루트 십오가 된 걸 알 수 있죠. 아, 십오, 아, 십오죠. 자, 제곱했으니까. 고로 백 에스 제곱은 얼마다? 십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고로 답은 십오가 된 걸 알 수. 왜, 왜 앞에 자, S제곱에 백을 곱했는지, 자, 이건 뭐 당연히 정수화시키기 위한 그런 방법이 아닌가 자, 생각합니다. 자, 분명히, 자, 이 문제의 핵심은 디에프로 푸는 게 아니라 A E F 가 디에프랑 평행관계에 있기 때문에 자, A E F 와 오비씨가 이루는 각으로 푸는 게 가장 문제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자, 되겠습니다.